핑크퐁.
어? 어? 아, 핑크퐁 공룡 유치원. 작지만 강해! 벨로키랍토르. 얘들아, 우리 악당놀이 하자.
어? 좋아. 오늘은 누가 악당할래?
과연 악당은?
어? 어?
뾰족한 이빨에 티라노사우루스! 쿵쿵 강력한 발걸음에 브라키오사우루스!
나!
어?
내가 악당할래.
응?
응, 벨라가?
벨라가?
어? 왜? 난 악당하면 안 돼?
에이, 이렇게 작은 악당이 어딨어. 벨라처럼 작은 악당이면 아기 공룡들도 안 무서워하겠다. 악당은 이 렉스한테 맡기고 작고 약한 벨라는 잠시 비켜 있어.
나는 작지만 강한 공룡이야. 내가 얼마나 무서운 공룡인지 지켜보라고. 그아. 어?
어? 어? 응?
무시무시하고 강력한 공룡 나는 벨로키랍토르. 내 이름은 벨로키랍토르. 내 눈을 피할 수 없지. 누가 어디에 숨어도 나는 다 찾을 수 있어. 이쪽 저쪽 위쪽 아래쪽 어디라도 찾을 수 있어. 무시무시하고 강력한 공룡 나는 벨로키랍토르. 내 이름은 벨로키랍토르. 난 누구보다 영리하지. 똑똑한 머리로 나는 다 만들 수 있어. 여기 저기 모아 모아 뭐든지 만들 수 있어. 무시무시하고 강력한 공룡 나는 벨로키랍토르. 내 이름은 벨로키랍토르. 난 뭐든지 사냥할 수 있지. 길고 가벼운 다리 꼬리론 중심을 잡지. 이리 저리 내 맘대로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내 이름은 벨로키랍토르. 난 뭐든지 다 할 수 있지. 작다고 무시하지 마. 날카로운 발톱도 있다고. 이리 저리 내 맘대로 누구도 날 이길 수 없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우와, 벨라. 작고 귀여운 줄만 알았는데 아니었네.
이제 알겠지? 더 이상 작다고 무시하지 말라고.
그럴게. 벨라는 작지만 강력한 공룡이니까.
다음엔 누가 악당할래?
나, 나.
뿔 달린 악당은 어때요?
으아! 도망쳐!
티렉스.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난 최고 사냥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사냥을 시작해볼까? 날카로운 이빨, 강력한 턱, 누구도 도망갈 수 없어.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난 최고 사냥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사냥을 시작해볼까? 예리한 두 눈, 예민한 코, 누구도 숨을 수 없어. 으아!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복근 도마뱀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십이 미터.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앞발가락 두 개. 음. <laughs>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난 최고 사냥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사냥을 시작해볼까? 힘찬 발걸음, 우렁찬 울음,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어. 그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어.
우린 모두 다른 공룡.
어? 자, <laughs> 완성! 우와! 나 먼저 지나간다. <laughs> 랄랄라라. 아, 랄랄라. 오, 오. 아, 무너뜨리면 어떡해, 불이.
힝, 나는 못 지나갔네.
어, 미안해, 얘들아. 나도 그냥 지나가려고 한 건데. 조심조심 지나갔어야지.
꼬마 친구들.
어?
<laughs> 이 터널은 브리에게 너무 작았나 봐요.
응, 응.
브리가 지나가려면 커다란 터널이 필요하답니다.
응?
브리는 아주 커다란 공룡이니까요.
맞아요, 렉스. 벨라는 작고, 브리는 크고, 선생님은 뿔이 있고, 피트는 날개가 있죠. 이렇게 우리는 모두 다 다르답니다. 오늘은 다양한 공룡에 대해 배워봅시다.
붕붕 우린 다양한 공룡, 붕붕 모두 다른 공룡. 큰 공룡, 작은 공룡, 빠르고 느린 공룡, 붕붕 달라도 모두 즐거워. 브리는 발이 네 개 네 발 공룡, 예! 벨라는 발이 두 개 두 발 공룡, 예! 서로 달라도 즐거워. 우린 모두 다른 공룡. 붐붐붐 치키치키붐 붐붐붐 공룡 친구들. 붕붕 우린 다양한 공룡, 붕붕 모두 다른 공룡. 큰 공룡, 작은 공룡, 빠르고 느린 공룡, 붕붕 달라도 모두 즐거워. 렉스는 고기 먹는 육식 공룡, 드래곤은 풀을 먹는 초식 공룡. 서로 달라도 즐거워. 우린 모두 다른 공룡. 붐붐붐 치키치키붐 붐붐붐 공룡 친구들. 붕붕 우린 다양한 공룡, 붕붕 모두 다른 공룡. 큰 공룡, 작은 공룡, 빠르고 느린 공룡, 붕붕 달라도 모두 즐거워. 키가 작은 벨라, 키가 큰 렉스, 무거운 브리와 가벼운 피트.
서로 달라도 즐거워. 우린 모두 다른 공룡.
우린 모두 다른 공룡.
우와, 공룡들은 정말 다양하네요.
<laughs> 그렇죠?
아, 우리 그럼 큰 부리도 지나갈 수 있게 아주 큰 터널을 만들어 볼까?
우와, 정말? 이번엔 엄청 크고 튼튼하게 만들자.
좋아, 절대 무너지지 않게 말이야. <laughs> 출발! 공룡 탐험대!
얘들아, 안녕.
어? 어? 우.
우와, 피트 모자 되게 멋지다.
<laughs> 그치? 내가 제일 아끼는 모자야. 우리 아빠의 멋진 벼슬 닮았어.
아, 맞아. 내가 책에서 봤는데 프테라노돈은 어른이 되면 길쭉한 볏이 생긴댔어. 아, 음, 이렇게 말이야.
아,
어?
꼬마 친구들, 오늘은 다 함께 탐험을 떠나볼 거예요.
와, 탐험이야?
탐험이야?
<laughs> 예! 마침 탐험에 딱 어울리는 선물들이 있어.
응? 응?
브리, 벨라, 렉스.
와, 고마워.
멋진 모자도 썼으니까 그럼 이제 출발!
야호! 야호!
공룡 탐험대 공룡 탐험대 발 맞추어 나가자. 공룡 탐험대 공룡 탐험대 우린 공룡 탐험대.
숲속으로 출발!
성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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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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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룩 셀룩 실룩 셀룩 우리는 네발 공룡.
<laughs> 어?
공룡 탐험대 공룡 탐험대 발 맞추어 나가자. 공룡 탐험대 공룡 탐험대 우린 공룡 탐험대.
여기가 바로 공룡 발자국 호수예요.
오잉? 이게 발자국이라고요?
우와, 진짜 발자국 모양이야.
우당탕탕 쿵탕 쿵탕 폴짝폴짝 폴짝폴짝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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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두발 공룡. 공룡 탐험대 공룡 탐험대 발 맞추어 나가자. 공룡 탐험대 공룡 탐험대 우린 공룡 탐험대.
마지막으로 알록달록 향긋한 꽃의 정원이에요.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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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킁킁킁킁킁킁킁킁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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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린 공룡 탐험대. 공룡 탐험대 공룡 탐험대 발 맞추어 나가자. 공룡 탐험대 공룡 탐험대 우린 공룡 탐험대.
어? 탐험 대성공!
탐험대 성공!
<laughs>
누굴까? 공룡 퀴즈.
이번엔 내가 문제를 낼게. 어떤 공룡인지 맞춰봐. 등에는 울퉁불퉁한 갑옷이 있어.
정답! 스테고사우루스.
땡. 두 번째 힌트. 꼬리엔 커다란 망치가 달려있어.
정답! 앙킬로사우루스.
딩동댕. 정답은 안킬로사우루스야.
와!
오, 꼬마 친구들 뭐 하고 있었어요?
저희 공룡 맞히기 놀이하고 있어요.
아, 공룡 맞히기 놀이 중이었군요. 음, 다음 문제는 선생님이 내볼까요?
네, 좋아요. <laughs>
그럼 다 함께 공룡 맞히기 시작!
누굴까? 누굴까?
멋진 뿔 하나 둘 셋, 큰 프릴과 단단한 턱, 내가 누군지 맞힐 수 있니? 트리케라톱스 트레보! 오예 예 예. 누굴까 누굴까 공룡 퀴즈. 누굴까 누굴까? 다음은 누구?
커다란 몸에 커다란 발, 작은 머리와 기다란 목, 내가 누군지 맞힐 수 있니? 브라키오사우루스 프리! 오예 예 예.
누굴까 누굴까 공룡 퀴즈. 누굴까 누굴까?
다음은 누구?
커다란 날개로 파닥파닥, 짧은 꼬리와 긴 부리, 내가 누군지 맞힐 수 있니?
프테라노돈 피트!
오예 예 예.
누굴까 누굴까 공룡 퀴즈. 누굴까 누굴까?
다음은 누구?
날카로운 이빨, 강력한 턱, 튼튼한 다리, 짧은 발, 내가 누군지 맞힐 수 있니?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예예예.
누굴까 누굴까 공룡 퀴즈. 누굴까 누굴까?
다음은 누구?
작은 몸과 빠른 몸짓, 깃털 달린 팔과 날카로운 발, 내가 누군지 맞출 수 있니?
벨로키랍토르 벨라!
예예예.
누굴까 누굴까 공룡 퀴즈. 누굴까 누굴까 공룡 퀴즈. 우리가 누군지 맞힐 수 있니? 우리 모두 멋진 공룡.
공룡과 에이비씨 놀이해요.
자, 동굴에 도착했습니다.
어? 어?
아,
어?
이 동굴 안에 에이비씨 공룡 벽화가 있는 거예요?
맞아요. 함께 들어가 볼까요?
아, 어, 어, 여기 너무 깜깜한데요. 깜깜한데요.
오?
어? 으아!
오.
안에 유령이 있는 것 같아요. 동굴 속에 괴물이 살지도 몰라.
<laughs> 꼬마 친구들, 동굴 안에는 유령도 괴물도 없어요.
어?
자, 이 꽃이 길을 밝혀줄 거예요.
우와!
모두 따라오세요.
A B C A B C 공룡 A B C A B C A B C 공룡 A B C. 비밀스런 동굴 속에 누가 누가 있을까요? 다 함께 찾아봐요. 공룡 A B C. A
안킬로사우루스,
B
브라키오사우루스,
C
콤프소그나투스,
D
데이노니쿠스,
E
엘라스모사우루스,
F
후쿠이랍토르,
G
갈리미무스,
H
하그리푸스,
I
이구아노돈,
J
작사르토사우루스,
K
켄트로사우루스,
L
람베오사우루스,
M
메갈로사우루스,
N.
노도사우루스,
비밀스런 동굴 속에 누가 누가 있을까요? 다 함께 찾아봐요. 공룡 에이비씨. O
오비랍토르,
P
프로토케라톱스,
그리고 프테라노돈도.
Q
케찰코아툴루스,
R
람포린쿠스, S. 스피노사우루스,
T. 티라노사우루스.
U. 유타랍토르,
벨로키랍토르.
W. 완나노사우루스, X. 제노타르소사우루스,
Y.
양추아노사우루스,
Z.
제피로사우루스.
비밀스런 동굴 속에 누가 누가 있을까요? 다 함께 불러봐요. 공룡 에이비씨. 다 함께 불러봐요. 공룡 에이비씨.
구, 구독, 구독! 음, 아! 하! 구독 버튼 눌러줘. <laughs>